안녕하십니까. 부동산 신문 읽어주는 공인중개사의 땅사고TV 임동성입니다. 한국경제신문의 부동산 파트고요. 내 집서 쫓아내겠다는 소리냐, 리모델링 반대 늘어나는 평천입니다. 이게 보통 항상 봐보면 재건축이나 뭐 이렇게 아파트 리모델링 할 때 돈이 좀 부족한 사람들은 대체적으로 반대를 많이 하죠. 왜냐하면은 리모델링을 하거나 재건축을 할 때 옮겨갈 수 있는데 그 비용이 그 돈마저도 이제 없으신 분들, 또 추가 분담금 낼 수 없으신 분들 뭐 이렇게 돼 있고 뭐 그런 소식입니다. 관련된 소식 쭉 있고요. 뭐 특별히 한국경제신문 부동산 파트에 뭐 눈에 들어오는 소식은 좀 없네요. 매일경제신문을 한번 봐보겠습니다. 매일경제신문에는 신규 계약 상승폭 빼고 임대료 반쪽 공개다 뭐 이렇게 나와졌고요. 외국인이 경기 충청 땅 대거 매입했고요. 한남뉴타운 석도 내놔 보고 있고요. 쭉 보는데 여기 뭐 가장 주요 뉴스 중에 이게 뭐 가장 크게 뉴스에 들어옵니다. 금리 인상의 종부세하고 충격, 서울 아파트 시장 거래 절벽입니다. 종부세 관련된 것은 지금 계속 보는데 종부세 이혼 청구 소송 뭐 하고 있죠. 오늘 소식 봐보니까 부모님으로부터 물려받은 다세대 주택이 있는데 이게 여러 채라고 해가지고 20대가 2억까지 종부세 두드려 맞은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좀 말이 안 되죠. 약탈 정권이라고 봐야 됩니다. 악질적인 약탈 정권. 그래서 종부세에 불만이 있으신 분들은 이게 보시면 그 네이버에 종부세 이혼 청구라고 이렇게 치면은 나옵니다. 그래서 상담전화 뭐 8299-2038, 전화 전용 뭐 010-6239-2038 이렇게 쭉 전화해 보셔가지고요. 종부세 이혼 청구. 조세 불복 청구가 22년 2월 22일까지 21년 거 해야 되니까 1월까지 다 해서 마감시키기 바랍니다. 하실 분들 한번 봐보겠습니다. 그래서 금리 인상의 종부세 충격이 어떻게 된지 관련된 소식 보시면은 금리 인상의 그 거래 절벽에 서울 아파트 시장이 거래 절벽된다. 서울 지역 9월 거래 2,700건 써 이달 454건에 불과합니다. 중소형 아파트 물림 비강남 열흘새 팔자 매물 늘어났고요. 금천 6.9%, 마포 5.6% 증가했고요. 강남은 똘똘한 한 채 버티기에 강원, 광주 등 지방도 찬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서울 노원구 마들역 인근 부동산 중개사무소 대표 A씨는 최근 거래 절벽에 시달리며 사실상 개점 휴업 상태라고 하소연했습니다. 불과 몇 달 전만 해도 아파트 가격이 계속 오르면서 매물이 나오기만 하면 거래가 이루어졌는데 이제는 아파트 사겠다는 사람이 별로 없다. A씨는 그동안 너무 올랐던 것도 있고 대출 규제와 금리 인상에 영향을 미친 것 같은 분위기고 지난 몇 년간 지칠 줄 모르고 상승 분위기를 이어갔던 부동산 시장이 최근 갑자기 움츠러드는 모습입니다. 아파트 매물을 찾아보기 힘들었던 것은 서울 곳곳에 매물이 늘기 시작했고요. 거래량이 오히려 줄고 있고요. 사려고 했던데 살 수도 없는 시대에 이제는 팔려고 해도 팔 수 없는 시대로 접어들기 시작했고, 게다가 최근 폭탄 수준의 종합부동산세 고지서가 전달되면서 가뜩이나 위축된 부동산 시장 매수 심리가 얼어붙었다는 전망도 나오고, 부동산 정보업체 아실에 따르면 26일 기준 최근 열흘간 금천구 6.9, 아파트 5.6, 은평구 4.7, 아파트 매물이 많이 늘어났고 전통적으로 중소형 아파트 가격이 많은 노원구 2.9, 도봉구 3.1, 매물 증가 상이 올랐고 하지만 송파구 2.2, 강남구 1.2, 서초구 1.1, 강남 3구 상대적으로 매물 증가세가 크게 두드러지지 않고요. 강남구는 최근 종부세 인상 등으로 전월세 가격을 올리는 분위기지만 매물을 내놓을 정도는 아니라는 현장 부동산 중개업소 대표 반응이고요. 동국대 법무대학원 겸임교수는 시장이 식어가는 시작하면 결국 돈이 급한 서민들은 오래 버티지 못하고 아파트를 내놓기 마련이다. 아파트 매물 증가에 지방 역시 비슷한 상황이다. 강원 5.7, 광주 5.1, 대전 3.7, 경북 3.5, 제주 3.4, 경기 3.1. 최근 열흘간 수도권 이외 전국 부동산 대부분 지역에서 아파트 매물이 늘고 있고요. 거래 절벽 또한 매우 심각합니다. 서울 부동산 정보공개에 따르면 1월 5,796건 기록했던 서울 아파트 매매 거래는 9월 2,700건 절반 이하로 감소하더니 11월 현재 454건 급감. 서울 마포구 아현동 마포 래미안 푸르지오 인근 공인중개사 대표 B씨는 3,885가구 규모 대단지지만 이달 들어 매매가 총 3건밖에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네이버 부동산에 따르면 이 아파트는 현재 매물 641건 시장에 나왔고요. 서초구 한 공인중개사는 대표 손님이 하나도 없다며 가격이 너무 올랐다는 인식과 앞으로 가격이 내릴 가능성이 있다는 기대감에 매수자는 매수를 서두르지 않고 매도자는 역시 급할 게 없다는 입장에서 매물만 쌓여가고 있다. 하지만 부동산 전문가들은 대출 규제와 금리 인상, 종부세 인상 등 부동산 가격 하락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지만 아직 부족한 단기 주택 공급 때문에 집값이 안정 국면에 들어가기 쉽지 않을 것이라는 반응을 보이고 있고요. 송인호 한국개발연구원 부동산연구팀장은 최근 2, 3년간 인허가 상황을 보면 내년까지도 신축 입주 물량 감소는 불가피하고 신규 공급이 마땅치 않은 상황에서 기존 물량이 시장에 나올 수 있어 수혜 요소가 가능하고 집값 안정화로 이어질 수 있다 강조했고요. 이어 기존 물량이 시장에 공급화됨에도 불구하고 양도세 중과정책의 매물 잠긴 현상을 촉발하고 있고 세금에 놀란 다주택자들이 시장에 매물을 내놓을 수 있도록 하려면 양도세 인하 등의 퇴로를 열어줘야 한다고 조언했고요. 종부세 등 보유세 강화가 시장 안정에 기여하는 역할도 제한적이라고 봤고요. 세금에 놀란 다주택자들이 시장에 당장의 매물을 내놓기보다는 내년 대선까지 정책 변화를 지켜볼 가능성이 크다는 이유고요. 신계용 건국대 부동산학과 교수는 보유세 강화는 예상된 것이기 때문에 다주택자는 어차피 기다린 건 내년까지 기다려보겠다는 생각이 커진 상황이고요. 내년 상반기까지 지금과 같은 집값 정체 현상이 이어질 것도 보인다 보고요. 또 세금 부담을 느낀 다주택자들의 매물 시장에 내놓더라도 집값이 하락 국면으로 완전히 돌아설 가능성이 낮다는 분석이고요. 이은영 대한건설정책연구원 책임연구원은 주택가격이 아닌 보유주택 숫자로 차별받는 상황에서 자연스레 똘똘한 한 채에 대한 선호가 높아지게 될 것이고 여러 개인이 보유주택을 정리 하나로 모을 때 선택지는 해당 지역의 대장주 주택이나 상급지 주택이 될 가능성이 크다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거래 인상 종부세 충격, 종부세에 유언 소송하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전화번호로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오늘 거래 금리 인상, 종부세 충격, 서울 아파트 거래 절벽, 지금 이제 대선 관련된 선거 지켜보는 그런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네이버 카페 빛가람혁신도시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카페지기이고요. 카페 활동하고 있는 카페 부동산입니다. 나주혁신도시에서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상가, 토지, 아파트를 전문적으로 하고 있고요. 또 삼성화재도 같이 활동하고 있습니다. 상가 통해서 임대차 매매하신 다음에 화재보험 같이 가입하시면 중개수수료 절반 정도 할인해 드립니다. 그리고 삼성화재의 그 의료실비, 운전자 보험, 자동차 보험, 화재보험, 적금, 치아보험, 연금보험, 상해보험, 통합보험, 자녀보험, 간병보험, 당뇨보험 이런 것도 모두 한꺼번에 취급하고 있습니다. 보험을 또 가입하게 되시면 또 이렇게 저를 통해서 상가 이렇게 임대차 내시고 하시면 네이버 카페 빛가람 혁신도시 카페에 홍보를 해드리고요. 유튜브에도 이렇게 홍보를 해드립니다. 그리고 이벤트 행사를 해서 여러분의 매장에 손님들이 찾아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이벤트 비용은 제가 부담해 드립니다. 저를 통해서 많은 사업 같이 윈윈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